안녕하세요. 일단 오늘은 레이크폴리스 현장을 가볼 예정입니다. 이제 이번 현장부터 제가 정말 제대로 공부해가면서 현장을 제대로 파볼 예정입니다. 전기 신설을 하고 있거든요. 그 전기 자료를 제가 챙겼답니다. 그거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레이크폴리스에서 뵙시다. 안녕.
사람이 가면은 성격이 좋아야 돼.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몇 년 전이에요? 그리고 살리고 됐다. 융이라는 게 뭐예요? 융. 융. 이거 말하는 거예요.
융이라는 게 제품이 되는 거예요. 제품이. 제품.
제품이 이렇게 있고요. 소장님 이거 가로로.
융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네.
인덕션 단독 X 해놓은 거는 인덕션 단독으로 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소화기가 있어요. 소화기는
네. 소화기 배선 인덕션하고 단독 X.
단독은 아니고
그러면 소화기하고 소화기 배선에 인덕션을 넣는다는 거죠?
콘센트에서
네.
소화기 쪽으로 선이 갔다가 다시 콘센트로 와야 돼요.
네. 아, 왜요?
그러면 여기서 끊어서 소화기를 신호를 줘요. 인덕션이 과열이 됐을 때 소화기가 터지라고 자동적인 신호를 주는 기계를 달아요.
아,
한번 눌러요.
아, 네.
아, 웃기네.
아, 현장을 보고 왔더니 너무 재밌어요. 이게 알고 보려니까 <laughs> 재밌네요. 또 이제 모르는 부분들은 이제 작업자분들한테 계속 물어보고, 계속 그러고 있어요.
엘리베이터를 몇 번이나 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맞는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일단은 현장 확인하고 왔고요. 사무실로 가볼게요. 안녕.